집중호우 때 입은 피해를 복구하기 위해서 지자체마다 복구 공사가 한창입니다. 그런데 항상 지적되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해마다 같은 곳에서 피해가 되풀이된다는 건데요. 고성군은 이런 폐단을 없애기 위해서 근본적인 대책 마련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서윤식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8일 옹벽이 무너져 차량을 덮치고 주차장이 물바다로 변했던 고성군 회화면 일대입니다. 상습 침수 피해를 막기 위해 고성군과 주민이 머리를 맞댔습니다. 고성군은 전문 용역을 거쳐 원인을 분석해 근본적인 개선 방안을 마련하기로 했습니다.
하수도나 배수도가 제 기능을 제대로 했던 건지 하천의 보가 제 기능을 했던 건지 철저한 원인 규명을 통해서 조기에 복구할 수 있도록 하고 재발 방지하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에서 주택가로 빗물이 쏟아집니다. 이 집에 사는 주민은 고성군 공식 SNS에 군수님 이래서는 못 살겠습니다. 집을 사가든지 하세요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 일대가 저지대로 침수를 피할 수 없다고 판단한 고성군은 아예 해당 주택과 인근 상가를 매입해 공영 주차장을 넓히기로 했습니다.
큰 비만 오면 계속 뭐 침수가 되어가지고 두 번 다시 이제 그런 일이 없어야지.
예.
좁은 배수로와 다리 구조물 탓에 농경지가 침수된 회화면의 또 다른 마을입니다. 이곳 제방은 소하천 기준으로는 최고 수준으로 정비가 이뤄집니다.
지금은 30년 빈도로 되어 있는데 50년 빈도로 맞춰서 다시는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항구적인 대책을 수립하도록 하겠습니다.
더 이상 땜질 처방은 없다고 선언한 고성군은 올 하반기 추경을 통해 가장 시급한 곳부터 항구 복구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MBC 뉴스 서윤식입니다.